대포야, 대포.
와가지고 18기에 누구를 아느냐 이랬어. 이름이 누구냐 이랬어.
여기 23기인데 좀 클로즈업 <laughs> 23기 한번 카메라 좀 봐요.
야구 빌려줄게. 올 때까지 빌려줄게. 올 때까지.
지난번에 전에 했던
바로 순국선열 및 작고하신 동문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자리에 착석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제31회 대회 우승팀인 이식기 대표님 나오셔서 우승컵 반납 및 우승패 수여식이 있겠습니다. 두 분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두 분. 이식기 두 분 나와주세요. 두 분 나와주세요. 두 분. 두 분 나와주세요. 예, 이쪽으로. 자, 이렇게 예. 우승! 자, 조용해 주십시오. 이따가 좀 주십시오. 자, 조용해 주십시오. 우승! 강릉제일고 20기 제31회 강릉제일고 일석회 동문바둑대회에서 최고의 기량으로 우승하셨음에 보험패를 드립니다. 2024년 11월 23일 강릉제일고 일석회 회장 32기 최봉순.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승컵 반납이 있겠습니다.
이리 보세요.
무거워?
이리 보시고요, 같이.
자,
뒤로,
잠깐만 뒤로 돌아서세요.
자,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하나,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이게 월드컵보다 더 무겁습니다. 이게. 이어서 일석회 최봉순 회장님의 대사가 있겠습니다.
캡에 넣으세요.
그동안 안녕하셨습니까? 오시느라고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오늘 18기 선배님 기수부터 제가 이제 32기인데요. 끝이 이제 32기까지 지금 단체전에 참가를 했습니다. 매번 그렇습니다만은 32기 이후에 그 후배들 기수가 참석을 해가지고 폭을 좀 넓혀야 되는데 매번 그런 아쉬운 어떤 그 생각이 듭니다. 제가 얼마 전에 15기 선배님으로부터 직접 그 기수의 바둑 얘기 이런 거를 지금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우리도 거기 참가하면 되지 않겠는가 그런 말씀을 하시길래 당연히 환영합니다. 이번에 꼭 한번 나오십시오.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아마 잘 내부적으로 그런 모아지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참석하지 못해가지고 그것도 참 아쉽게 생각합니다. 하여튼 올해도 많이 타계하신 선배님들도 많이 계시고 한데 다들 건강을 잘 챙기셔야 하는데 이 바둑만큼 사실 소위 치매, 이 정신 건강에 좋은 두뇌 활동은 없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가급적이면 <laughs> 바둑을 꾸준하게 두시면은 아마 장사하시는 데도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예년보다 조금 적게 참석하신 것 같은데요. 그나마 이렇게 오신 분들끼리 즐겁게 수담을 나누시면서 소주도 한잔 하시고 이런 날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한기현 서울동창 회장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38기 한기현입니다. 반갑습니다. 가운데로
이쪽으로.
네, 반갑습니다. 저 서울 동창회장 맡고 있는 사람 38기 한계현입니다. 제가 지난 11월 8일 날 그 체육대회 1년 중에 제일 큰 야외 행사인 체육대회도 잘 마쳤습니다. 대선배님 포함해갖고 많이들 성원해 주신 덕분에 무사히 잘 치렀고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 행사에 있는데, 그래서 무사히 저 장소가 조금 좀 외져가지고 올해 장소 구하기가 조금 좀 어려워가지고 좀 어려운 애로사항이 좀 있었습니다. 그렇지만은 그래도 나름대로는 그래도 준비를 해서 또 색다르게 또 저희가 올해 처음에 매년 주구장창 그냥 뭐 축구 족구만 했었는데 올해는 그래도 좀 축구는 안 할 수 없고 해서 축구는 하고 나머지는 좀 오락으로 했었는데요. 그래서 준비를 했었는데 조금 좀 뭐 호응도가 좀 모르겠습니다. 어떻게든지 하여간 뭐 내년에도 좀 또 색다르게 해가지고 준비를 좀 그렇게 하고 하면서 잘 준비를 하도록 하고 있고요. 제가 서울 동창회가 지금 사실은 뭐 후배 기수도 많이 못 나오고 졸업생 수 자체가 작으니까 지금 뭐 올해 1년에 졸업생들이 한 150명 내외 됩니다. 매년 보면은 지금. 그러다 보니까 졸업생도 많이 적고, 그러니까 제가 과거 학교 다닐 때 한 학년의 수가 전교 학생 수입니다. 요즘에는. 그러다 보니까 학생 수도 적고 또 서울에 올라오는 또 친구들도 많이 없고 그러다 보니까 활성화가 못 되는 부분인데요. 그래서 제가 뭐 후배 기수도 물론 그렇지만은 대선배님들도 잘 모시기 해가지고 제가 내년 총회 때는 좀 색다른 또 상도 좀 제정을 좀 해가지고 진행을 할 거고요. 또 후배 기수 또 그런 확보 차원에서도 그런 부분을 좀 챙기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좀 관심 좀 많이 가져주시고 좀 행사 있을 때 많이 좀 참석을 좀 부탁드리고요. 아울러 또 우리 일석회도 지금 많이 좀 침체되어 있다고 봐야 되는데, 그래서 뭐 후배, 우리 회장님 말씀하셨지만은 후배 기술이 좀 안 나오는 부분이 참 아쉬운 부분인데, 그래서 좀 활성화될 수 있게끔 그렇게 해서 좀 힘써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러니까 나름대로 뭐 관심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냥 뭐 관심만 좀 가져주시면은 그래도 나름대로 좀 활성화할 수 있는 방법이 없지 않아 있겠다 싶은 생각이 들고, 또 제가 서울 동창회장 맡고 나서도 뭐 후배 기수 이런 부분에 대해서 나름대로 신경을 쓰고 각 지역에도 다 돌아다녀봐도 뭐 효과는 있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잘 좀 옆에서 좀 보살펴 주시고 좀 관심 좀 가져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오늘 즐거운 행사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그 선배님께서 아신 분도 계시겠지만 저희 모교 지금 올해 졸업한 우리 후배들이 의대 13명이 들어갔습니다.
예.
올해 의과대학에 13명이 들어갔습니다. 그래 저희 학교 역사상 한 해 13명이란 의대생을 배출했습니다. 학생 수도 적은데 의대 13명이 들어갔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19기, 아니 18기, 죄송합니다. 예. 18기 최기영 원로 선배님의 격려사가 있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18기 최기호입니다. 그동안 저희가 한 4, 5년 전 한번 나왔다가 그동안 못 나왔습니다. 그런데 그동안에 우리 18기 그 회를 이끌어, 기후회를 이끌어 나가는 최종동 회장이 열심히 해가지고 저희 18기는 지금 종로 3가에 그것까지 우리 그 강릉상고 18기 기후회라는 그 간판까지 걸고 매월 4번 목요일은 정규로 모이고 그 다음 한 두 번씩 모입니다. 혹시 시간 나시는 분들은 종로 3가 오면은 종삼기원이라고 있습니다. 일로 한번 놀러 오세요. 그동안 거기 오시면은 맛있는 거 많이 있어요. 김치찌개도 있고 추어탕도 있고 저희들이 대접하겠습니다. 그동안에 최 회장님하고 김총무님께서 상당히 오랫동안 맡아가지고 고생하셨는가 본데 아주 좋은 일을 하고 있으니까 아마 자손들한테 좋은 복이 돌아갈 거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모쪼록 앞으로도 더 열심히 모두 협조해가지고 좋은 우리 강상 일석회 기후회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그 시간 관계상 다 소개는 못 해드리는데요. 오늘 그 18기 선배님 지금 나오셨던 최기영 선배님 나오셨습니다. 인사 한번 하시죠. 18기 최소영 선배님 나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18기 권오명 선배님 나오셨습니다. 18기 최종송 선배님 나오셨습니다. 18기 전우철 선배님 나오셨습니다. 저희 뒤에 계세요.
뒤에
우철이하고 저 정도희하고는 지금 이름이 바뀌었어요. 여기가 전우철이고 저쪽 저 사람이 우리 18기 저 기후회 회장입니다.
우리 저 18기 회장님, 아니 자기 인사 한번 하세요.
한번 하십시오. 이어서 본회 32기 이왕 수석 부회장님께서 개회 선언을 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32기 이왕입니다. 개회선언 지금부터 정겨운 선후배 동문을 모시고 강릉제일고등학교 일석회 주관의 제32회 회장배 기별 동문바둑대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정규로 나갔으니까
이상으로 개회식을 마치겠습니다. 이어서 단체전에 출전하신 각 기별 대표님 나오셔서 조 추첨을 하시겠습니다.
마지막에 나갔으니까.
감사합니다. 그리고 점심은 저게 그때처럼 요 좌측 가면 88 감자탕이라고 있습니다. 거기 가시면 메뉴가 여러 가지 준비되어 있는데 거기에서 선정하시면은 바로 하고 뭐 약주로 시키면 다 나올 겁니다. 지난번에 가셨던 그 장소로 가시면은 거기에 여러 가지 5, 6가지 메뉴가 있습니다. 거기에 시키면은 바로 나올 겁니다. 그리고 약주는 뭐 소주, 맥주 시키시면 뭐 막걸리 나올 겁니다. 참고하시고.
그러면 우리 최동민 회장님이 두 종 모셔야 될까요? 그죠?
다 안 먹어. 근데 우리는 원체 잘하니까 그냥 올라가.